그레데 교회 성도들은요, 바울의 가르침을 따라서 경건하지 않은 것, 또 이 세상의 정욕들을 버리는 훈련을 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신중함, 또 의로움, 그리고 경건함, 이런 것들을 붙들고 살아가도록 훈련을 받으며 살아내야 합니다. 이런 훈련을 받으며 정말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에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이 입증되기 때문이죠. 이것이 바로 구원이라고 하는 은혜를 덧입어 이제 신앙의 출발점에 서게 된 성도들이 가져야 될 마음의 올바른 태도이며 삶의 방향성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이제 믿음의 삶, 신앙의 삶의 출발점에 세워주시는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이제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면서 아직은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세상 속에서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사실은 몇 가지를 교훈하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세상 권세에 복종하라고 하신 말씀의 의미를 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다시 한번 일 절과 이 절을 읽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자, 바울이 이제 디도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레데 성도들을 가르치는데 그들이 세상 속에서, 사회 속에서 살아갈 때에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게 하라고 합니다. 자, 여기 언급된 어, 통치자들 그리고 권세 잡은 자들 누구일까요? 국가 통치 권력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복종하라고 하고 순종하라고 하죠. 두 단어는 사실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로서 사실 반복하는 거죠. 반복했다는 얘기는 사실 강조한다는 의미예요. 자, 그렇다면 결국 이 구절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 국가 통치 권력자들에게 순종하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바울이 국가 권력자들에게 무조건 복종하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한 것은 아닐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의도를 가지고 바울이 국가 권력에게 복종하라고 말한 것인지 진의를 찾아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당시도 마찬가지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지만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성도가 로마 권력 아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권세 아래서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이방인들의 권세는요, 우상숭배와 깊은 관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우상숭배의 문화는 기독교 신앙과 정면으로 충돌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바울은요, 세상 권세가 악하니, 세상 권세가 하나님을 대적하니 그 세상 권세를 떠나 우리들만의 새로운 사회를 만들어서 하나님만 섬기며 우리끼리 살아가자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바울은 어디를 봐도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바울이 가르치는 교훈의 중심에는 언제나 성도가 세상 권세 아래에서 어떻게 살아내야 성도다운 흔적을 만들어갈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늘 강조하며 교훈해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울의 교훈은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교훈이 되는 겁니다. 이런 바울이 세상의 권세 아래 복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말을요, 어디서도 강조했냐면 사실 로마서에서도 강조했어요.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십삼 장으로 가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사도행전 다음이죠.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로 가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우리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시작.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자, 여기에 보니까 바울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권세에까지 복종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죠? 바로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권세자들의 인격을 보고 복종하거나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 권세를 내신 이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함으로 복종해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이렇게 세상 권세를 하나님이 내셨다는 이, 이 내용은요, 사실 신약 성경에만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구약 성경에도 한번 찾아볼까요? 다니엘서 이 장으로 가볼게요. 구약 성경 다니엘서 이 장.
구약성경 다니엘 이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봅니다. 다니엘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자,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자, 여기에 보면 왕들에 대해서 뭐라고 다니엘이 말했어요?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는 자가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세상 권세를 세우기도 하고 폐하시기도 하는 분이다라고 하는 어떤 사상은 구약 성경에도 이미 내려오고 있는 가치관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 기준을 가지고 다시 로마서 십삼 장 이 절에서 무슨 말을 했느냐 한번 볼까요? 로마서 십삼 장 이 절. 로마서 십삼 장 이 절에서 동일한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이 절 찾으셨으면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자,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누구의 명령을 거스르는 것과 똑같대요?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는 것과 똑같대요. 그래서 권세에 거스르는 자는 심판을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얼핏 보면 여기서 말하는 심판이 마치 종말론적 심판처럼 순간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심판은 종말론적인 심판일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심판은 뭐냐면 결국 세상의 권세를 거스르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따라오는 어떤 법적 조치로서의 심판이 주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그러지 않기 위해서도 우리는 세상 권세에 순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어떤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냐면, 그렇다면 기독교인들은 어디까지 세상 권세에 순종해야 하는가? 어디까지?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요, 로마서 십삼 장 삼 절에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이미 펼쳐져 있을 테니까 로마서 십삼 장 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자, 이 말씀은요, 자, 어렵지는 않지만 이렇게 쉽게 맥락이 이해되는 구절은 아니에요. 조금 애매하게 이해가 됩니다. 이 구절은 본래 어떤 의미냐면요, 바울이요, 하나님이 내신 권세의 본질이 뭐냐를 드러내는 구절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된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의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내신 권세의 본질이 뭐냐? 바로 선을 보장하고 악을 규제하는 것이 하나님이 이 세상 질서 가운데 권세라고 하는 것을 주신 이유다. 권세의 역할은 바로 이런 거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당시에 권력자들이 이렇게 하나님이 내신 권세의 본질에 합당하도록 선을 보장하고 있고 악을 규제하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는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의 내신 권세의 본질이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 세상 권세자들 중에 사실 악한 사람도 많죠. 그리고 그 권세를 사용함에 있어서 공의를 굽게 하는 이들도 사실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들으세요. 악한 권세자라 할지라도 그가 행하는 모든 권세의 내용이요, 다 악한 것은 사실 아니에요. 어찌됐든 권세자들이 통치를 할 때 그 권세 내용 중에는 분명 하나님이 내신 권세의 본질에 맞도록 악을 규제하는 면이 있어요. 선을 보장하는 면이 있어요. 하지만 자신의 실리와 이익을 따라 정의를 굽게 만드는 모습도 많이 있을 뿐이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예수님도 결국 정의롭지 못한 세상 권세로 인해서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죠. 바울도 그런 굽은 권세로 인해서 옥에 여러 번 갇히고 죽을 고비도 넘긴 거죠. 스데반은 실제로 죽임을 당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권세가 다 악한 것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권세는 분명 선을 보장하고 악을 규제하는 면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이런 역할을 권세가 분명 하고 있지만 그 굽은 요소 때문에, 인간의 악한 본성 때문에 정의를 굽게 하는 요소가 많아요. 뿐만 아니라 신앙을, 기독교 신앙을 대적하는 모습도 많이 나타나요. 그렇다면 우리가 정의를 굽게 하는 통치에 대해서, 기독교 신앙을 대적하는 통치에 대해서는 순종해야 돼요? 복종해야 돼요? 아, 똑같은 말이구나. 순종해야 돼요? 대적해야 돼요? 대적해야죠.
여러분, 세상 권세와 하나님의 주권이 충돌되는 권세가 경우가 생긴다면 우리는 당연히 세상 권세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 권세를 내신 이가 누구니까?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여러분, 세상 권세에 복종하라고 하는 이 말은요, 더 멀리 보면 그 권세를 내신 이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라는 의미도 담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권세 복종하라 요 문장만 자꾸 보니까, 아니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다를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이런 질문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과 다른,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과 다를 때는요, 순종할 수 없는 거죠. 왜? 세상 권세 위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따라서 세상 권세가 하나님이 권세를 내신 본질에 맞게 정의를 옳게 시행하고 합법적으로 그 법을 이행하고 있다면 우리는 당연히 복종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또 목회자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세상의 법 테두리 안에 살아갈 때요, 할 수 있는 한 편법 사용해서는 안 돼요. 할 수 있는 한. 우리가 법을 완벽하게 지켜도, 지키고 싶어도 사실은 이 법에 오류가 있어서 완벽하게 지킬 수가 없는 경우도 있지요. 그럼에도 할 수 있는 한 교회는, 또 목회자의 삶은, 또 성도들의 삶은요, 편법이나 불법을 알면서도 자행하지 말고 아무리 좀 불편하고 손해가 된다 하더라도 할 수 있으면 적법한 법을 따라 옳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세상 권세가 악을 장려하고 있거나 하나님의 뜻에 충돌된다면 우리는 복종할 수 없는 것은 분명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에도 보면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단호하게 말하고 있어요. 또한 사도행전 오 장 이십구 절에도 뭐라고 말하냐면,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잘 보세요. 여러분, 사이비나 이단들의 모습을 잘 보면 그들은 참 놀랍게도 이 법을 어찌나 그 오묘하게 잘 이용하는지 수많은 편법을 사용해서 막 재산을 증식하고 별의별 일을 다 저지르지요.
그러면서 명분은 뭐예요? 그걸 모사라고 말하면서 마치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순종하는 것처럼 말하지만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가치는요, 하나님의 법은요, 절대 세상의 법을 거스르라고 말하지 않아요. 세상의 법이 공의를 굽게 만들고 불법을 자행하는 것이지, 법을 내신 권세를 주신 기본적인 하나님의 본질은요, 세상의 권세는요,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어떤 가치 아래 있어요. 무슨 말씀 이해되세요? 근데 그런 적법한 법을 불법으로 어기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하나님이 가르친 적이 없어요. 성경 어디에도요, 세상의 적법한 법을 깨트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 라고 가르치지 않아요. 무슨 말씀 이해되시죠? 그러니 교회가 거룩한 명분으로 포장해서 불법을 자행한다면 그건 옳지 않습니다. 목회자의 삶도 마찬가지고 성도들의 삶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에 기록된 복종, 또 오늘 디도서에 기록된 복종은요, 무조건 세상 권세에 복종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세상 권세가 하나님이 내신 권세의 본질답게 합법적으로 시행된다면 성도는, 교회는 마땅히 순종하는 것이 옳다. 아무리 그것이 불편하고 내게 좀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그것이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 있다면 마땅히 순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만 세상 권세가 악을 장려하거나 하나님의 가치관에 충돌되는 일을 요구한다면 우리는 그 권세에는 복종할 수 없다는 거죠. 세상 권세를 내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이 옳다라고 하는 것이 로마서나 디도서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그레데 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통치자들에게 복종하라는 명령을 주면서 무슨 말을 덧붙이냐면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도록 가르치라는 교훈도 줘요. 선한 일을 행하게 하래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선한 일은 뭘까요? 바울이 로마서 십삼 장 삼 절에도 선한 일에 대해서 언급했는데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칭찬을 받는다. 무슨 의미냐면요, 보상을 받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인정을 받는다는 의미예요. 이걸 세상 권세라는 테두리를 보면요, 여러분, 세상 권세가 정의롭게 시행될 때에 그 세상 권세에 바르게 순종하면서 선을 행한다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인정받는 거 어떻게 보면 당연한 논리, 그러니까 당연한 모습일 거예요.
그러나 실제로 당시의 세상 권세는 오늘날도 비슷하지만 당시의 세상 권세는요, 사실 성도의 입장에서 온전하게 복종하기는 어려운 상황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삶에 두려움이 많았던 거죠. 세상 권세를 따르자니 신앙을 버려야 될 상황이 많이 생기고, 신앙을 견고하게 지키자니 세상 권세가 두렵습니다. 왜요? 고난을 받게 되는 상황이 많고 때로는 죽음을 각오해야 될 만한 상황도 생기던 시대였으니까. 그러나 바울이 말해요. 세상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으려면 뭘 행하라? 선을 행하라. 무슨 말이냐? 여기서 말한 선은요, 세상의 법적 테두리 안에서 도덕과 윤리적 의미로서의 선을 뛰어넘는 거예요. 그것이 없다는 것이 아니고 뛰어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가치관 안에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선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그 이 선은 뭐예요? 하나님의 가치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삶의 중심, 태도, 행실을 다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 권세를 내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 권세가 두렵냐? 그러면 선을 행하라. 그러면 칭찬받을 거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세상 권세와 충돌이 되어서 때로는 고난을 받게 되고 어려움을 겪게 되겠지만, 비록 고난과 힘겨움이 있을지라도 그 하나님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면 결국 우리는 그 세상 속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우리는 인정을 받는다는 의미예요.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는 거예요. 세상 권세가 두려워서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치관과 충돌되는 세상의 어떤 권세라면 내가 불이익이 되거나 어려움을 겪거나 불편함을 마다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노력하면 비록 고난이 되고 어려움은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 너는 정말 나의 백성이다, 너는 정말 나의 자녀다라고 하는 인정을 받으니 그것으로 얼마든지 너는 이겨낼 수 있고 견뎌낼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말씀 이해되세요? 여러분, 사도행전 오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에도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사도들이 억울하게 매를 맞았어요. 억울하게 고초를 겪었어요. 그렇지만 그 힘겹고 아픈 몸을 이끌고 나가면서 오히려 기뻐했다는 거예요. 왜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드러냈다는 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내가 이런 고초를 겪지만 하나님의 자녀라고 우리를 인정해 주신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기뻐하며 나왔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이런 사도들의 기쁨을 오늘 우리도 누릴 수 있어야 될 겁니다. 물론 이런 삶을 산다는 거요, 정말 어렵습니다. 내 불편함, 내 어려움, 때로는 힘겨움들을 각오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간다? 요즘과 같은 이기적인 시대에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를 우리가 안다면, 그 크기와 깊이와 넓이를 깨닫게 된다면요, 기꺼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 때로는 이 세상에서의 어려움쯤 각오할 수 있는 성도의 삶이 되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살펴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까지 감수하며 이렇게까지 내가 견디며 꼭 세상 권세 아래서 살아야 하는가? 라는 거죠. 차라리 목숨을 걸고 로마 권세와 막 싸우는 한이 있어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나라로 그냥 뒤집어 바꾸든지, 아니면 로마의 권세가 미치지 않는 곳으로 훌훌 떠나 우리들만의 세상을 만들든지 하면 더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하게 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능력이 모자라서 세상 권세를 그냥 놔두시는 걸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세상 권세 아래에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권세자들이나 그 사람들에게 견디어내고 이겨내고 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통해서 그들에게 기회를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이킬 기회. 그러니까 세상 권세, 세상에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이킬 기회를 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권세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면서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가치와 복과 행복과 소망을 보여줘야 그들이 돌이킬 기회를 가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요, 좀 억울한 듯 보이지만 세상 권세를 아직 그대로 두시는 거예요. 그 세상에서의 성도 사람들을 그냥 두시는 거예요. 그러니 성도가 합법적인 세상 권세 아래서 바르게 복종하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 그리고 그 속에서 악한 권세와 타협하지 않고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억울해하지 않으며 오히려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 모습을 통해서 세상 속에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낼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그러기 위해서 이 세상에 여전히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이 가치 때문에 성도는요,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 상대방을 죽여서라도 내 권리를 쟁취하려고 하지 않아요. 상대방을 파멸시켜서라도 내 유익을 취하려고 하는 싸움을 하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좀 더 먼저 손해보려고 하고 내가 좀 더 낮아지려고 겸손하려고 하는 것, 이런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 그렇다고 해서 악한 세상과 세상의 악한 모습과 우리가 그냥 무관심하라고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싸워야 될 싸움들이 사실 많이 있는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지금 싸워야 될 싸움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싸움인가를 정말 분별하기 위해 노력해야 돼요. 혹여나 명분은 그럴듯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거스리는 싸움은 아닐까, 이 고민을 충분하게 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이건 정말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다라고 여길 때는 때로는 싸울 수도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세상 속에서 할 말하고 사는 것 쉽지는 않은 거예요. 정말 분별하는 싸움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우리 안에 무슨 기도를 해야 되냐면, 하나님, 끊임없이 우리는 분별하며 또는 선택하며 때로는 싸우며 때로는 절제하며 누르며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올바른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올바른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분별력을 가지고 싸울 건 싸우고 절제할 건 절제하고 누를 건 누르고 양보할 것은 양보하고 기꺼이 손해볼 것은 좀 손해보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임을 내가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의 주권의 주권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입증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그걸 위해 복종하라고 오늘 바울이 교훈하는 겁니다. 그러니 바울이 세상 권세에 복종하라고 하는 이 말씀의 진리를 가슴에 잘 새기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성도의 삶을 멋지게 살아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